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 오늘 2024년 개화산 해맞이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멋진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진교훈 강서구청장님께서 액운타파 그리고 건강, 행복을 뜻하는 의미로 3회의 대북타고를 진행하겠습니다. 구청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3회 대북타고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후 액운 타파하면은 북을 치실 거고요. 건강하자 하면은 북을 치고 마지막으로 행복하자 하면 북을 치겠습니다. 이 목소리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함께 외쳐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퍼포먼스에 앞서서 함께 저희가 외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저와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액운 타파, 건강하자, 행복하자. 네, 이렇게 세 번을 멋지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청장님 준비가 되신 것 같습니다. 2024년 개화산 해맞이 행사의 개막을 알리는 멋진 시간을 여러분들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액운 타파, 건강하자, 행복하자! 힘찬 대북 소리와 함께 2024 개화산 해맞이 축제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